이걸 찾으신다고? 가져가요. 라고 할 줄 알았어요? 걔 왜 찾아요? 그쪽은 이것만 신경 쓰면 되잖아. 여기 당신 남편이 그 집으로 들어가는 거 제대로 지켰다니까? 이천. 싫어? 그럼 삼천. 아, 아줌마. 자꾸 대가리 굴리지 마요. 여기 당신네 병원이야. 여기서 큰 소리 내면 누가 손해일 것 같은데? 자꾸 고민하면 시간 가는데. 사천. 다음 주까지 돈 만들어놔요. 사람 사서 남편 미행시킨 거 확 다 까발려지기 싫으면? 아, 당신 남편도 뒷조사 시작하는 것 같던데. 다음 주까지예요. 사천.